네. 약속의 아름다운 가정 네 분이 자리해 주셨습니다. 좀 눈 한번 좀 잡아주시고요. 손 한번 들어주세요. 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잠시 후에 배우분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또 하나의 약속의 아들 역할을 맡은 신인 배우 유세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또 하나의 약속에서 윤미 역할 맡은 신인 배우 박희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 한상구 역할을 맡은 박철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
글쎄요, 뭐 우리가 실화를 바탕으로 한 픽션이지만 굉장히 민감할 수 있는 사회의 문제를 다룬 영화입니다. 그래서 뭐 여러 이야기들을 들었어요. 그렇게 영화가 될 수 있을까? 또 혹시 영화가 되더라도 배우로서 어떤 피해나 그런 것들도 걱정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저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믿고 있고요. 워낙 또 우리는 여러 영화들이 있지 않습니까? 우리 나라에는, 대한민국에는 여러 가지 장르 영화들이 있는데 이렇게 사회 문제들을 이렇게 민감한 부분들도 이렇게 매력적으로 영화적으로 해석해서 다뤄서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곳이기도 해서요. 또 그 영화들 중에 하나가 될 것 같고, 이 영화를 통해서 이런 사회에 민감하지만 이렇게 쉽게 서로가 나누면서 걱정하고 또 대안들을 찾아보는 기회들이 많이 없었는데 이 영화를 통해서 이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문제들을 더욱더 좀 깊이 알고 그것들을 또 해결하는, 아주 예쁘게 해결하는 그런 어떤 결과들이 있었으면 합니다. 예.